안녕하세요, 설정입니다. 오늘은요, 제주공항 바로 옆에 있는 오름으로 오르기 쉬운 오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바로 도두봉인데요. 올라가는데 딱 십 분, <laughs> 십 분 걸린대요. 저같이 운동이 부족한 사람에게는 딱 좋은 코스인 것 같습니다.
여러분, 도두봉을 오르기 전에 도두 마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도두동은 제주국제공항 북서쪽 해안가에 위치해 있는데요. 그래서 제주에 올 때 가장 먼저 만나는 마을인 것 같아요. 이곳 도두동에는 다양한 볼거리가 있습니다. 아기자기한 그림이 그려진 도두 벽화마을, 어릴 적 동심의 세계로 돌아갈 수 있는 추억의 거리, 마지막으로 알록달록 멋진 무지개 해안도로까지. 자, 이제 제주에 오면 가장 먼저 만나는 봉우리, 도두봉을 올라가 보겠습니다.
지금 현 위치는 여기거든요. 자, 딱 십 분만 지나면 이 도두봉의 정상에 오를 수 있습니다. 자, 십 분 출발! 자, 지금 출발을 했습니다. 딱 십 분이면 오를 수 있다고 했잖아요. 지금 시간이 정확히 두 시거든요. 두 시 십 분에 제가 <laughs> 정상에 오를 수 있을까요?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. 여러분, 매미 소리 들리시죠? 이 매미 소리를 들으니까 어, 진짜 여름이 왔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런데 <laughs> 여기 산을 바라보면서 또 앞에는 바다가 펼쳐져 있으니까 이거야말로 장관이 아닌가 싶어요. 알았어, 매미들아, 좀만 조용히 해줄래? <laughs> 와, 합창이에요, 합창. 와, 초록색 나무 사이사이로 보는 바다가요, 너무 아름다워요. 와, 저기 넓고 넓은 바다 좀 보세요. 와, 딱 십 분 걸린다고 해서 이런 계단은 없을 줄 알았더니 제가 도두봉을 너무 우습게 봤네요. 하긴 이 정도 경사면이 없다면 그건 오름도 아니죠. 오름도. 정말 거의 십 분 만에 정상에 올라왔어요. 정말 짧은 오름이긴 하지만 아, 오름이긴 오름이네요. 숨차요. 와, 펼쳐져 있는 전경이요. 와, 바다 배경으로 진짜 장관이에요, 장관. 우와. 아, 도두봉에서 반드시 찍어야 할 사진이 있죠. 바로 키세스 존. <laughs> 그 초콜릿 키세스 모양을 한 이 삼각형 모양의 포토존인데요. 저도 이곳에서 사진 하나 남겨보려고요.
네, 오늘 십 분 투자한 거에 비해서 굉장히 큰 선물을 받은 기분이에요. 이곳이 제주공항하고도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짜투리 시간을 이용해서 방문하기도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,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